아산 평촌리 약사여래 부처님. 아산시 송악면 판교리에 보물 제536호로 지정된 약사여래 입상 석불상이 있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은 동방 유리광 세계의 불국토를 관장하는 부처님으로 중생들의 질병을 치유해주고 해탈의 길로 이끌어주시는 부처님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석가모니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 약사여래 부처님의 삼존불을 모신 대웅보전이 많기 때문에 약사여래 부처님은 우리에게 친근한 부처님입니다. 약사여래 본원경에 의하면 약사여래 부처님은 아미타 부처님과 친한 부처님입니다. 중생들이 극락세계에 왕생하고자 하면 약사여래 부처님의 명호를 들은 인연으로 죽을 때 8분의 보살이 공중에서 날아와 극락가는 길을 인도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사여래 부처님께 극락 갈 때 저를 잘 인도해 주시라고 인사드립니다. 아산 평촌리 약사여래 부처님은 고려 초기에 조성한 약사여래 부처님입니다. 자비로우면서도 위엄 있는 상호와 옷주름이 너무 선명해서 신심나는 약사여래 부처님입니다. 특히 약병을 들고 계신 약사여래 부처님의 모습이 너무나 거룩하고 자비로웠습니다. 유한한 존재인 우리들은 병고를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 늙고 노쇠하여 죽을 때가 되면 병고로 고통받는 것은 필연입니다. 병고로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 한없는 자비심으로 약병을 들고 우리 곁으로 오신 약사여래 부처님이 참으로 고맙게 느껴집니다. 자주 찾아뵙고 인사드리며 이 생에서 병고로 덜 고통받고 극락으로 잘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은 아산 평촌리 약사여래 부처님이셨습니다. 나무 약사여래불, 나무 아미타불.